안녕하십니까? 만나서 반갑습니다. 윤사임당의 당당 한자입니다. 오늘은 망할 망과 연계되어 있는 한자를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울 한자입니다. 어떻게 하면 망할 망을 쉽게 공부할 수 있을지 많이 고민해 보았습니다. 우리 인생에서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돈이죠. 돈이 없으면 망한다 라는 말을 흔히 하는데, 그래서 돈으로 망할 망이라는 한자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제가 신사임당을 많이 존경해서 윤사임당이라는 이름을 지었는데, 오늘은 특별히 5만원권 지폐에 윤사임당을 대신 넣어 보았습니다. 이 5만원권 지폐를 이용해서 돈이라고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5만원권 지폐를 이용해서 돈이라고 써보았습니다. 그런데 돈을 잃어버리거나 돈이 없어져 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뿅! 하고 사라졌네요. 돈이 없으면 망한다 라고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돈이 사라졌더니 이 모양만 남았지요. 망할 망이라고 합니다. 돈이 없으면 망한다 라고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망할 망은 망하다, 잃어버리다, 없어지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한자를 학문으로서 연구하고 있는 것이 아니고 한자를 쉽게 공부하고 있는 방법에 대해서 배우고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제가 5만원권 지폐를 이용해서 망할 망이라는 한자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사람이 죽는 것을 사망한다 라고 합니다. 피해서 달아나는 것을 도망간다 라고 합니다. 망해서 없어지는 것을 멸망한다 라고 하고요. 말이나 행동을 잘못해서 체면을 손상시키는 것을 망신당한다 라고 합니다. 이럴 때 사용하는 망이 망할 망입니다. 심장의 모습을 본따서 만든 한자가 있습니다. 바로 이런 모습이고요. 마음심이라고 합니다. 마음심은 다른 한자와 합쳐질 때 이렇게 사용하기도 합니다. 경우에 따라서 마음심을 이렇게 사용하기도 하고요. 이런 형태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이번에 배워볼 한자는 망할 망과 마음심이 만나서 만들어지는 한자입니다. 이 두 모습이 만나면 이런 모습입니다. 망할 망이 있고 아래 마음심이 있는 모습입니다. 마음이 망했다라는 건데요. 망할 망에는 망하다, 잃어버리다, 없어지다 라는 뜻이 있다고 했지요. 여기서 망할 망은 없애다 라는 뜻으로 사용되었습니다. 마음을 없애다 라는 것은 잊으라는 뜻으로 사용되었습니다. 다시 정리해 보겠습니다. 망할 망과 마음심이 만나서 만들어지는 한자는 잊을 망입니다. 마음이 망했다 라는 것은 마음을 없애다 라는 거고 어떤 힘든 일은 잊으라는 뜻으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래서 잊을 망입니다. 어떤 사실을 잊어버리는 것을 망각한다라고 합니다. 어떤 일을 기억하지 못하는 것은 건망증이라고 하지요. 이럴 때 사용하는 망이 잊을 망입니다. 이번에 배워볼 한자는 마음심과 망할 망이 만나서 만들어지는 한자입니다. 합치면 이런 모습입니다. 지금 살펴보고 있는 마음심과 망할 망이 합쳐져서 만들어지는 한자는 바쁠 망입니다. 이번에 사용된 망할 망은 잃어버리다 라는 뜻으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마음을 잃어버렸다 라는 것인데 사람이 하는 일이 너무 바쁘면 마음의 여유를 잊게 되지요. 그래서 마음의 여유를 잊어버릴 정도로 바쁘다 라고 해서 만들어진 한자 바쁠 망입니다. 앞서서 배운 잊을 망과 지금 보고 있는 바쁠 망은 두 개 다 망할 망과 마음심이 합쳐진 한자이지만 조금 다른 뜻으로 사용되고 있으니까 꼭 구분해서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음이 급하고 당황해서 허둥지둥할 때 황망하다라고 합니다. 바쁜 가운데 잠깐 얻어낸 틈을 망중한이라고 하지요. 이럴 때 사용하는 망이 바쁠 망입니다. 여자의 모습이 보이시죠? 여자가 다리를 꼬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 모습을 본따서 만든 한자가 있습니다. 이 모습을 간단하게 해보면 이런 모습이고 여자, 녀라고 합니다. 이번에 배워볼 한자는 망할 망과 여자, 녀가 합쳐져서 만들어진 한자인데요. 둘의 모습을 합치면 이런 모습입니다. 망할 망이 있고 아래 여자, 녀가 있는 모습입니다.
예전에는 부권 의식이 굉장히 강했던 시대가 있었습니다. 그 시대에 만들어진 한자인데요. 남자는 하늘, 여자는 땅이라는 표현도 있고, 남자가 하는 생각은 항상 옳고 여자가 하는 생각은 틀리다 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한자인데요. 여자가 잘못된 행동이나 생각을 한다라고 해서 만들어진 한자, 망령들 망입니다. 망령이 들었다라는 한자인데, 망령들 망은 헛되다, 제멋대로이다, 함부로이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치에 맞지 않고 망령되게 말하는 것을 망언이라고 합니다. 언행이 방정맞고 경솔한 것을 요망하다라고 하지요. 이치에 맞지 않는 생각을 하는 것을 망상이라고 합니다. 경솔하게 생각하고 망령되게 행동하는 것을 경거망동한다라고 하지요. 이럴 때 사용하는 망이 망령들 망입니다. 망령들 망은 여자가 하는 행동은 옳지 않다, 망했다, 틀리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한자입니다. 부권 의식이 강했던 시대상을 엿볼 수 있는 한자입니다. 예쁜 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눈 모양을 본따 만든 한자가 있지요. 이런 모습이고요. 당당한자 2화를 보시면 이런 가로 모양은 세로 모양으로 바꿔준다고 했습니다. 눈의 모양을 본따고 눈, 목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배워볼 한자는 망할 망과 눈, 목이 만나서 만들어지는 한자입니다. 망할 망과 눈, 목을 합치면 이런 모습입니다. 망할 망이 있고 아래 눈, 목이 있는 모습입니다. 망할 망과 눈, 목이 만나서 만들어진 한자는 장님맹입니다. 여기에서 망할 망은 잃어버리다 라는 뜻으로 쓰였고 눈의 시력을 잃어버렸다 라는 의미입니다. 앞을 보지 못하는 것을 뜻하고 장님을 의미합니다. 시각장애인을 맹인이라고 합니다. 색깔을 잘 구분하지 못하는 것을 색맹이라고 하지요. 배우지 못해서 글을 읽거나 쓸 줄 모를 때 문맹이라고 합니다. 이럴 때 사용하는 맹이 장님맹입니다. 오늘은 망할 망과 연계되어 있는 한자를 함께 공부해 보았습니다. 오늘 배운 한자입니다. 오늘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또 만나요.